네, 안녕하세요. 미스네 부의장입니다. 우리는 사연 시작하겠습니다. 나와 남자친구. 자기야, 이번에 우리 누나 미래에 매형될 사람이랑 1년째 된다고 하더라. 아, 그래? 오, 우리 누나가 진짜 남자를 오래 못 사귀는 사람인데 이번엔 오래 사귀네. 아마 기록일걸? 1년 만난 건? 엄마도 엄청 신기해하고 있어. 누나 이러다가 결혼하는 거 아니냐고. 1년이 오래 만난 거야? 아, 언니가 좀 금방 질려하는 스타일이신가 보다. 우리 누나? 완전 장난 아니지. 지금까지 뭐 남자들을 많이 만난 건 아닌데 한 5명 정도 만났나? 그런데 다 석 달을 넘기지 못했었거든? 지금 미래의 매형이 처음인 듯하다. 완전 기네스감이라니까. 그런데 왜 자꾸 미래의 매형이라고 하는 거야? 1년 정도 사귀면 다 매형 되는 거야? 누나가 워낙에 쉽게 갈아치우니까 한 남자랑 1년 정도 만났다고 하니까 남자친구 느낌이 아니라 나는 매형 같네. 그래서 그렇게 부르는 거야. 그리고 누나도 별말 안 하더라고. 그렇구나. 호칭 참 재밌네. 축하한다고 말씀드려. 그리고 오랫동안 연애하시고 꼭 결혼하시기를 바란다고도 전해주고. 어, 그렇게 할게. 그런데 뭐 없어? 어, 뭐를, 뭐가 없냐라는 말이야? 어, 이렇게 말하면 자기가 알아서 해줄 거라고 했는데. 우리 엄마도 그렇고 누나도 그렇고. 어? 무슨 말이야 도대체. 내가 뭘 해준다고? 내가 뭘 해줘야 하는 거야? 아니, 그게 아니라 여자들은 알아들을 거라고 했는데. 기념일이라고 하면 당연히 여자들은 찰떡같이 알아듣는다고. 무슨 소리를 하는 거니? 언니랑 그 남자친구 기념일인데 뭐 나보고 어쩌라고. 내가 뭔가를 해야 한다는 소리야? 왜 이래 정말. 아니 정말 뭐 없는 거지? 자기 반응이 지금 정상적인 거지? 나 이렇게 가도 혼나는 거 아니지? 그라고. 엄마랑 누나한테 혼나는 거 아니냐고. 여자들은 안다고 했었거든. 아, 뭐래 정말. 축하한다고 전해드려. 그거면 됐지. 뭔 여자들이면 알아듣는다는 소리를 해? 야, 나도 궁금하다. 어머니랑 언니가 말하는 게 뭔지. 여러분들은 눈치채셨나요? 자신의 기념일을 제게 이야기하면 남자친구의 누나도 그렇고 엄마도 그렇고 제가 알아서 뭔가를 했을 거라는 저 말, 저는 정말 모르겠거든요. 제가 뭘 해야 하는 걸까요? 아리송한 말만 하고 가버린 남자친구, 그리고 남자 순식간에 갈아치우는 게 뭐 그리 자랑이라고. 교제기간 1년이 긴 거라고?
저랑 남자친구는 당시에 3년차가 되어가고 있었는데 참 철이 없는 건지 아니면 그 누나라는 사람과 엄마라는 사람이 이상한 건지 정말 모르겠더라고요. 인사를 드린 적은 없었습니다. 그런데 전화통화는 몇 번 했었던 것 같긴 해요. 왜 통화를 했었는지 기억조차 나지 않는다면 별일 없이 의도치 않게 통화를 한 거였겠죠. 그녀들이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 자세히 모르겠으나 그냥 대충 짐작은 가더라고요. 남자친구의 말을 들어보니 참 애들 같은 사람들이구나 싶었습니다. 그냥 느낌이 그랬는데 그런데 말이죠. 다음날 남자친구 누나와 나. 내 동생이랑 잘 될 생각이 전혀 없나 봐. 네, 누구세요? 나야, 철수 누나. 몰라. 아니, 내 전화번호도 저장 안 해둔 거야. 나는 너 카톡까지 다 저장해 두었었는데. 아, 네. 그런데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? 철수랑 잘 될 생각이 전혀 없냐니요. 그렇잖아. 어제 들었다면서. 그런데 철수 빈손으로 왔더라. 우리 엄마도 얼마나 놀랐었는 줄 아니. 네? 아니, 제가 뭘 해줬어야 한 건가요? 너 동생한테 들어보니까 주얼리 디자이너라며? 가게도 2개나 있고? 그런데요. 그런데요? 아, 이렇게 못 알아먹으면 곤란하지. 정말 모르겠어? 내가 무슨 말 하는지? 네, 저는 전혀 모르겠는데요. 어제 내 동생이 기념일이라고 하지 않았었니? 기념일. 너는 주얼리 디자이너. 그럼 딱 생각나는 거 없어? 네. 아니, 왜 얘는 왜 자꾸 네라고만 하지? 너 일부러 못 알아듣는 척 하는 거니? 언니, 무슨 말씀이세요? 내가 엄마한테 잘 말해 놓을게. 그러니까 이쯤에서 우리 해결하자. 아니, 그러니까 뭘 해결하자라는 건데요. 어머, 이중복에 내 입으로 꼭 말을 해야 해? 주얼리 좀 보내라고. 내 기념일이니까. 내 남자친구 팔찌랑 내 팔찌 이렇게 보내라고. 네? 아니, 매장에 오셔서 구경하시고 마음에 드는 걸로 하셔야지. 제가 어떻게 임의로 그냥 보낼 수가 있나요? 아, 엄마. 얘, 못 알아먹는 척해. 역시 보통 아니라니까. 아니야, 내가 얘기할게. 야, 그게 아니라 선물로 보내라고. 내 동생하고 잘 되고 싶으면. 아, 언니.
너 내 동생보다 2살 많다며? 그럼 좀 잘해야 하는 거 아니니? 그럼 남아도는 게 주얼리 아니야? 그럼 딱 듣고서는 알아 먹어야 하는 거 아니야? 나이 먹은 애가 왜 이렇게 못 알아듣는 거야? 아, 지금 선물로 공짜로 보내달라고 하는 거였어요? 아, 그래서 여자들끼리는 안다고 한 거였어요? 어, 맞아, 그런 거였어. 그런데 너 감 너무 없다. 그리고 어린 놈이랑 만나게 해주는데 너무 날로 먹으려고 한다. 한 번 인사도 안 와서 가뜩이나 우리 엄마가 벼르고 있는데 내가 좋게 좋게 얘기할게. 그러니까 네가 디자인한 것 중에 가장 이쁜 걸로 골라서 보내도록 해. 알았어. 싫은데요? 제가 왜 그래야 하죠? 제 주얼리를 갖고 싶으면 매장에 와서 둘러보고 그리고 착용해보고 결제하고 가져가세요. 왜 공짜로 달라고 하는 거예요? 어머, 너 잘 보일 생각이 전혀 없구나. 그깟 주얼리로 생색내면 나나 우리 엄마한테 잘 보이게끔 되는 건데 너 진짜 생각이 없어. 나이 헛먹었네 얘가. 정말 웃기네요. 더 이상 들을 필요 없을 것 같아서요. 이만 끊겠습니다. 야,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 네 남자친구가 내 동생이야. 그런데 그거 아까워서 그런 거야? 가족이 될 사람인데 지금 아까워서 들을 필요 없다라고 하는 거야? 와, 너 존나 쫌스럽구나. 어? 완전 개쫌스러워. 말 뭔지하고는 기념일? 좋아요. 1년 만난 거라면서요? 아주 축하해요. 그런데 그 축하 기념 선물을 왜 나한테 바라는데? 나는 뭐 땅 파서 장사하니? 그리고 만날 생각이 없냐고 지금 누구 협박하니? 너한테 전화 받기 전까지만 해도 잘 만나고 싶었는데, 지금 완전 그런 생각 뚝 떨어져 버렸어. 네 동생이랑 그만 만날게. 그리고 걔 존나 아까워. 공짜로 네 입에 넣어주기엔 완전 거지새끼들이네. 야, 끊어라. 더 심한 욕 나오기 전에. 알았어? 그 후 이야기. 저거였더라고요. 저는 주얼리 디자이너입니다. 2개의 매장 가지고 있고 제 일에 자부심 가지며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. 그런데 저도 돈 벌려고 이 일하는 거지 남한테 막 퍼주려고 이 일하는 거 아닙니다. 하물며 내 부모도 돈 내고 사가는 마당에 지들이 뭔데 주얼리를 내놓아라 마라 하는 건지. 남자친구와는 헤어졌습니다. 말 그대로 거지새끼들이니까요. 혹시 아나요? 만일 결혼하면 올 때마다 하나씩 집어갔지. 도둑 키우기 싫어 남자친구랑 빠이 했습니다. 참 별별 것들이 다 있네요. 참 세상 웃기는 것들 많이 있네요. 그렇죠.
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? 흔한 듯 흔하지 않은 우리들의 이야기 지금까지 그래서네 보이지 않았습니다.